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어, 파라스파라 실내 수영장 안쪽에 있는 얕은 풀인데요. 어린이가 있어도 되고 뭐 몸 좀 녹이실 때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얕은 물에서 정말 하기 좋은 강의가 있어요. 얕지 않으면 하기, 할 수 없는 강의를 제가 오늘 말씀드릴게요. 물에 뜨는 거 어떻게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고, 안 물어보시면 이상한 거예요. 물이, 몸이 물에 안 떴는데 수영 배우시는 분 너무 많거든요. 수영을 하는데 발은 여기서 있고 팔만 나와 있는데 내가 잘하는 줄 아시면 안 돼요. 몸이 떴다는 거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엉덩이가 수면 근처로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거 연습하실 때 이렇게 숨이, 지금 제가 여기가 오십, 영 점 오 미터거든요. 이렇게 팔을 내가 턱이 잠길 정도로 나오게 하신 다음에 지금 이게 이 상태가 뜬 거예요. 제가 깊은 데서도 뜨는 거 여러 번 보여드렸죠. 제가 얕은 데서만 잘 뜨는 사람이 아니라 이걸 아시는 분은 이걸, 이 힘을 그대로 적용해서 깊은 데서 하시면 돼요. 손이 안 다쳐. 그럴 때 이제 이렇게 팔을 펴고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몸이 뜨는데 어떤 근육을 사냐, 사용하냐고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 달라요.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복근, 어떤 사람은 엉덩이 근육, 어떤 사람은 허리, 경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뭐 여기 허벅지 근육이라고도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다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몸의 코어라는 게 어느 한 근육을 지칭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전에 코어라는 근육이 처음 한 제가 기억하는 사, 오 년 전쯤에 코어를 되게 강조를 많이 했어요. 피트니스계에서. 근데 그 코어가 예전에 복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코어는 근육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정의를, 나름 제 정의를 내려드리면 무릎 관절 위, 저희 명치 밑부터 무릎 관절 위에 여기 저희 몸의 코어 말 그대로 중심부의 모든 뼈, 근육, 인대, 혈액, 세포, 이게 다 코어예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어디를 써도 잘못된 게 아니야. 저는 그래서 코어 단련을, 코어 훈련을 많이 해요. 플랭크 같은 거. 저 이렇게 하는데 박태환 선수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모르겠네, 지금. 자, 이렇게 몸을 거의 완전히 다 핀 채고, 아! 어제 대회 뛰고 와가지고. 아무튼 그런 동작을 해서 이 여기 있는 모든 근육을 다 강화시키는 거예요. 전면부만 아니요, 후면부 다 포함해요. 이런 엉덩이, 자, 말씀드린 무릎 위부터 여기까지 이 근육을 다 사용해서 그게 되시는 분들이 잘 뜨는 건데 어느 한 부위를 힘을 주라고 말하, 말할 수가 없어요. 말했죠. 누구와, 누구는 힘을 줘서 뜬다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힘을 빼니까 뜬다는 사람이 있어요. 자, 정의해 드릴게요. 여자분들은요, 여자분들은 힘을 빼면 떠요. 왜냐면 그분들은 체지방량이 높아. 그러니까 돼지란 얘기가 아니라 그냥 똑같은 체중이더라도 지방이 더 많아요, 남자보다. 고, 글, 근골격, 근육 이런 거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은 그런 게 더 상대적으로 작고, 지방, 지방은 어때요? 물에 잘 떠. 설거지할 때 보면 기름 둥둥둥둥 떠 있죠. 라면 먹고 나서 그것도 기름 둥둥둥둥 뜨죠. 여자분들은 지방량이, 지방 비율이 높기 때문에 잘 뜬다고. 남성분들은요, 그 근골격, 근육 이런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가라앉아요. 그런 분들은 이 힘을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보세요. 뭐 피지컬 백의 윤성빈 이런 분들은 어 그때 수영 배운 영상 저도 봤는데 금방 하시죠. 왜냐면 코어가 워낙 단련되어 계시니까 수영에 쓰는 코어는 또 다르거든. 아니 그렇게 따지면 뭐 크로스핏이 거의 최강인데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은 바로 다음날 접영 마스터가 돼. 아니야. 어떤 분, 분들이든 코어 단련을 많이 하시, 그 왜 보디빌딩 이런 분들도 그분들은 오히려 수영에 적합하지가 몸이 너무 크니까 조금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코어가 강하시더라도 수영에 쓰는 코어, 뭐 탁구에 쓰는 코어, 뭐 볼링, 일단 코어가 근데 튼튼하시면 금방 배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운동을 하신 분들은 이게 금방 내 거가 되죠. 근데 대부분 수영하시는 분들이 다른 운동을 오래 하시다가 하시는 분들 잘 없잖아요. 수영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많고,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게 어렵겠죠. 어렵죠. 어떻게 쉽겠어. 이게 저는 수영을 그래도 십 년 이상 강습을 이십 년 가까이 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쩌겠어요. 저는 이 동작이 익숙하죠. 근데 얕은 풀을 찾으시면 꼭 이걸 해보세요. 내가 이, 이 동작이 되나 안 돼. 이건, 이건 정말 쉽거든요. 이렇게 해서 엉덩이가 수면 근처에 올라와. 이게 뜬 거지 이렇게 해서 머리만 뜬 게 뜬 게 절대 아닙니다. 이, 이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세요. 여기서 지금 내 코어, 내 엉덩이, 어, 내 복근, 아니면 등 근육, 허벅지 어떻게 하고 있나, 애들 힘을 주고 있나 빼고 있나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이걸 연습하신 후에 그 다음 뭐예요? 호흡! 호흡이 된 후에 수영을 배우셔야죠. 뜨지도 않고 호흡도 안 되는데 다짜고짜 발차기만 하니까 나중에 접영할 때, 평영할 때 입이 이만큼 벌어지지. 몸, 몸은 물에, 물에서 안 올라오고. 너무 기초적인 강의니까 명심하세요.